안녕하세요, 최주TV입니다. 일단 오늘은 매미접기를 한번 알려볼 건데요. 이제 시작할게요. 일단 세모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피고요. 다시 이렇게 접은 다음에 그 다음에 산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으로 뻗은 다음에 접고 이쪽에다가 접습니다. 그 다음에 한 개를 이렇게 접고 또다시 하나를 이렇게 접습니다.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이거를 당겨가지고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. 잠깐만요. 됐습니다. 이제 매미 종이접기 완성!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끝!